안녕하세요, 미소너굴이에요. 오늘은 좀 청순하면서 몽환적인 느낌의 메이크업을 해보았는데요. 솔직히 태연씨 보고 따라해본 메이크업이에요. 그럼 시작해볼게요. 속당김이 없는 메이크업을 하기 위해서 세럼하고 오일을 믹스해서 먼저 얼굴에 톡톡 두들겨줬어요. 쿠션 파데를 사용해서 얼굴 전체에 가볍게 발라줄게요. 쿠션 사용하면 가을에 뜬다는 분들은 메이크업 전에 오일을 조금 발라주시면 좋아요. 커버가 부족한 부분은 컨실러를 사용해서 한 번 더 가려줄게요. 아무래도 쿠션은 촉촉하긴 하지만 커버력이 조금 떨어지기 때문에 이렇게 컨실러로 2차 커버를 해주시는 게 좋아요. 흡수력을 도와주기 위해서 손바닥으로 한번 꾹 눌러줄게요. 눈썹은 일자 모양으로 그려줄 건데요. 살짝 가볍게 발리는 타입으로 라인을 그려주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마무리에 밝은 컬러의 브로우카라를 사용해서 눈썹결을 잡아줄게요. 무펄의 피치 섀도우를 눈가 전체에 발라줄 거예요. 그런 다음 조금 더 진한 피치 섀도우를 사용해서 쌍꺼풀 라인과 그 위까지 조금 더 진하게 한 번 더 발색을 해줄게요. 언더 앞머리에도 같은 컬러를 발라주세요. 눈꼬리와 언더 삼각존에는 블랙 컬러나 진한 그레이 컬러를 한번 발라줄 거예요. 섀도우를 사용해서 눈꼬리는 살짝 올라간다는 느낌으로 발라주시면 될 것 같아요. 하지만 너무 두껍게 바르는 건 안 돼요. 그 다음 블랙 펜슬 라이너를 사용해서 눈꼬리를 살짝 올려 그려줄 거예요. 이미 섀도우로 가이드를 잡아둔 상태이기 때문에 너무 진하게 그릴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그냥 라인은 얇게 그려주시면 되세요. 언더 점막이랑 눈 윗부분 점막도 블랙 펜슬 라이너로 채워줄 건데요. 언더는 너무 진하게 발색되면 안 돼요. 그렇기 때문에 면봉으로 살짝 닦아내줄게요. 지속력과 아이라인을 깔끔하게 마무리하기 위해서 라이너 위에 블랙 섀도우를 한번 더 발라줄 거예요. 뷰러는 뿌리부터 꼼꼼히 찝어주시고요. 요즘 빠져있는 키스미 마스카라를 발라줄게요. 원래 잘 안 썼는데 한번 사용하고 나니까 이거 완전 못 빠져나오겠는데요? 피치 컬러의 크림 섀도우를 앞볼부터 위로 올라가는 부메랑 라인으로 발라줄 거예요. 보송한 볼을 연출하기 위해서 파우더 타입의 피치 블러셔를 한 번 더 덧발라줄게요. 노즈 쉐딩도 넣어줄 건데요. 눈 앞머리 음영을 넣어주고 콧대부터 콧망울까지 일자로 그려서 조금 더 좁은 콧볼을 만들어줄게요. 쉐딩도 너무 과하지 않을 정도로만 해줄게요. 하이라이터는 눈썹 윗부분이랑 T존, 그리고 턱끝, 광대에 발라줄게요. 베이스로 오렌지 틴트를 입술 전체에 가볍게 한번 발라주고요. 투명한 오렌지 립스틱을 입술 전체에 발라줄게요. 그라데이션 해주셔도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해주시면 데일리에도 할 수 있는 태연 메이크업이 완성됐어요. 살짝 투명한 느낌의 오렌지 메이크업이라고 할까? 생각보다 굉장히 간단하죠? <laughs> 제 메이크업이 그렇죠. 여기까지 미소너굴이었고요. 다음 영상에서 또 뵐게요. 안녕!